이시이 좋지? 졸업할때 SCP, good to go, sir. Are you a 미진이한테 army? I'm a man. I'm a man. 되 m a 어허리야, 우리 피곤하다니만이었어요. 원래 졸업할 때는 밀가루 플러스 계란 아니야? 어? 계란은 일단 머리에 대가리에 탁 하고 나서 밀가루, 어? 그래 제대로 떡이지지, 어? 제대로 떡진다 말이야 계란을 먼저 한번 쳐발라줘야 돼 계란을 갖다가 대가리에 한번 내리치주고 그 다음에 밀가루를 갖다 발렌타인은 <스> <몰라> 아 그러네 아니야 화이트데이가 남 여자한테 주는 거지 사탕 주는 거 아니야 그 발렌타인은 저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때 주는 거고. 미진아, 그, 발렌타인 때 초콜렛, 아프리카 초콜렛 쏘면 너 죽는다, 너. 어? 진아. 미진이. 초콜렛 쏜다고 발렌타인 2월 14일 돼가지고 아프리카 초콜렛 쏘면 너 죽는다, 너 진짜. 어? 내가 노파심에서 하는 얘긴데. 그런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짓은 하지 마. 아, 내가 말해준 건가 그 아이디어를? 충격, 충격적인데 그러면? <목소리> 자 일단은 우리 편을 펴펴을을때4게이트의포지조수깐 어, 어이 투 쓰리 해철이 좋구요 어 별풍선 7 7 7킬 좋구요 아 우리 AMG 형님께서 또 소화가 안되구로 또 잭팡 잭팡 잭잭잭 잭잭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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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아우 제아 뱃살이 있어가지고 춤이 좀잘 안추지네요 하하하하하하하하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음. 아, 허리 아프네. 아 요새 좀 살이 찌니까, 아, 여기, 아. 저는 저, 여러분들 고백할 게 있습니다. 나이트라는 데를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한번 가보고 싶네요. 나이트를 가야 내가 이제 끼를 발휘할 텐데. 그런 데를 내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우리 슈발님께서 초골렛 33개 아 감사합니다 예 아, 포트 2개 박아주는거 좋구요 자 상대는 투스의 원적그아 이거 좀 극혐종족이네요 자커맨드옆주발리에다가 터렛, 터렛구 하나 박아주구요 입구에도 터렛구을 하나 좀 박아줘야 되겠죠 자, 서플라이 데파트는 최대한 안 막히게끔, 겉대고대 지어주는 그런 디테일함을 좀, 예, 생각하고요. 메딕 뽑아가지고, 항상 남자, 여자 같이 다닐 수 있도록. 마림만 있으면은, 참, 군대도 그죠? 어? 군대도 남녀 공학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서로 군대 간다고 지원하고 그죠? 저는 특전생 가고 싶습니다! 하면서, 그죠? 아들, 뭐, 어? 군대가 남녀고학이면 말이야, 어? 저, 군대 뭐다 갈라 한다고, 지원 뭐다 한다고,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어어어. 탭, 리 이렇게 메딕을 많이 뽑아줘야 마린이 더 힘내겠죠 이런 친구를 뭐라고 해요? 꿈이 큰 친구라고 하죠? 암비션 보이네요 이런 암비션 보이를 봤나 이 ㅅㄲ 이거 칼몇자로 들고 가가 그죠? 커맨드를 실 부술라 하네요 자 그렇게 하면서 어 커맨드를 하나 또 가져오는 판단주고 이곳도 토레구에 불이 나네요 불 꺼주고요 구우라고 사인을 해주고 저을를한번 체크해볼까요 아저거잘 크고 있습니다 그죠 자 무난한 히드라 빌드 자 이제 팩토리 가주면서 아센토쪽이라 처리를 해주면서 아, 손발이 안 맞아. 손발이 안 맞아요, 지금. 손발이 안 맞아. 쭉 뽑아주면서 스팀 쭉 빨고 이제 달리줘야죠 메딕이 많기 때문에 뭐 딜이 돼도 됩니다. 그죠? 메딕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커맨드 한개더 해주면서 베럭에는 불을 꺼주면 안 되겠죠. 이제 외곽 쪽에, 프레서박아지고 자, 토스의 심리. 포토 요거 다 개그치 받고 있겠죠. 뭐안 봐도 비디오죠. 여기서, 아, 이럴 때는 무리하지 않고, 빼가지고 바로 적으로 달리는 마리 메딕적으로 잘 올라가주면서 널커가 없으면 절대 박을 수가 없죠. 메딕이 졸라 많으니까요. 저를 외곽 쪽에 박아주면서 입구 쪽에 이제 마리는 좀 모아놔야 됩니다. 자, 이럴 때는 해처리를 때리는 것은 무의미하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자, 메딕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메딕으로 불로만 쏴주면은 질러서는 별로 무서운 분위기는 안고요 외곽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주는 거죠 아.

나랑 스타하고 싶다고? 안돼 네. 너 잘해 근데 너 잘하니? 어우, <목소리도> 저기가 그렇게 잘한다, 예. 빨리 달래야 되겠는데, 저한테. 잘하시네요, 선생님. 어우, 저기 선생님 잘하시네.

그뭐 아, 쪽잡으다 아, 쫓지 뭐라도 이제 킥프못 줍니다 예. 초콜릿이 별로 없어요. You e i r r h t a w a sir. t p g o o to go, s t p good to go, r s t good to go, sir. STP good to g r STP good t g sir. s i r s good to t to go, s p g o d to go, s s sir. r i g o to go, s s i r t p good to go, sir. s t d t r s t o o d to go, o d to go, sir. t p g to i STP g o o t i r STP good to go, sir. STP good to go, sir. STP good t 굉장히 뺄스, 뺄스 하잖아. 두 군데 하잖아. 어?

따라라야 근데 나 일꾼이 도대체 몇 마리냐? 그 4부대 정도 뺐는데 20마리가 야몇 마리를 뽑아놓은거야 내가 했나 <목소리도> 아 네, 아, s c 나 s 중독 있는 거같아나 s 중독거 같은데. 썩을롱 어찌짐 졸라네 어제 마우스가 이게 어? 살짝 달라붙는 것 같은데 살짝 달라붙네 안녕하십쇼 하하 <laughs>

아우리 아예 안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미쳤나? 이거 스카우트, 이거... 그래 아루지님!

아 얘는 왜 이렇게 오래 잘 버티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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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직이 이제 따라와도 다쳐 받을 것 같아 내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Yes <explorer> <whole> 허허허허나 아, 니번 오래 버티네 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카지노 아디가 카지노 어! 저거 뭐야 노른자를 갖다가 쏘고 있네. 추천 한 번씩. 시...